안녕하십니까. 오늘 과학과 종교 이 시간 제 7주차 3교시 흥미로운 주제에 다가왔습니다. 이제 우리 자연과학과 자연신학 공통점이 있죠. 자연. 자연. 자연 그러면 여러분은 이 대자연 아름답다. 이 밖에 있는 아름다운 이 세계를 자연이라고 생각들 많이 하시죠. 자연, 영어로 자연이 뭘까요? 자연. 네이처죠, 네이처. 네이처가 자연이에요. 그런데 자연이라고 하는 게 이게 품사가 영어는 명사잖아요. 명사. 근데 이게 또 한자로는 스스로 그러한, 스스로 그러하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자연을 명사로만 해석하면 부분적으로 자연을 해석하게 되죠. 왜냐하면 우리는 자연적이다, 인공적이다 해서 꼭 인간을 자연으로부터 분리시켜요. 그거는 원래 처음부터 사람들 그렇게 생각했던 건 아니에요. 거의 지금 오래되지 않고 계몽주의 이후에, 계몽주의 이전에는 자연 그러면 사람들은 인공과 자연을 구분하지 않았어요. 예를 들면 바다제비가 해초를 물어다가 동굴에다가 제비집을 지어요. 여러분 그게 자연적일까요? 아니면 인공적일까요? 자연적이죠. 그 다음에 사람이 통나무를 잘라다가 통나무로 집을 지어요. 그건 자연적일까요? 인공적일까요? 그럼 여러분, 오, 그거 인공적이죠. 그런데요, 그건 우리가 자꾸 인간을 자연에서부터 분리시켜서 인간 중심적인 사고, 인간과 자연이 분리된 이후에 인간 중심적인 사고에서 볼 때 자연을 밖에 있는 것으로 생각했는데요. 본래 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네이처가 아니고 명사로 본다면 한자에는 천지예요. 천지. 천지.
하늘과 땅을 말하는 거예요. 밖에 있는 것들은. 그런데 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스스로 그러하다. 우주 만물 질서들이 스스로 그러한 모습으로 움직여가는 그게 자연이에요. 그래서 인간도 자연이에요. 인간도 자연 질서 속에 포함되어 있고 자연의 한 부분이고 인간도 자연 현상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자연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만을 연구하는 게 아닙니다. 인간을 연구하는 것도 자연과학이에요. 자, 그러니까 자연신학도 뭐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자연만을 연구하는 게 아니라 인간도 같이 연구하는 게 자연신학이에요. 그래서 자연과학과 자연신학의 공통점은 신학의 관심이 조금 바뀌었어요. 종교의 관심이 신을 향하다가 이 세상으로 바뀐 거예요. 과학이 탐구하는 영역과 종교가 탐구하는 영역이 동일하게 된 거예요. 과거에는 과학이 현실을 탐구하고 이 세상을 탐구하고 종교는 보이지 않는 신을 탐구했는데 이제는 탐구하는 대상이 똑같아요. 눈에 보이는 현실을 과학도 탐구하고 신학도 탐구하는 거예요. 그것을 자연신학이라고 그러죠. 자, 153페이지. 자연 속에서 신을 인식할 수 있을까? 이게 바로 자연신학이에요. 그냥 신을 자꾸 보이지 않는 세계 속에서 내가 신을 믿어야 되겠다, 자꾸 정신적인 차원에서만 접근하는 게 아니라 눈에 보이는 세계를 통해서 여기서도 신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자연신학이에요. 왜냐하면 종교에서는 이 자연세계가 그냥 나타난 게 아니라 신의 창조물, 피조물이라고 생각하니까 이 보이는 세상 속에도 신의 흔적이 담겨 있다는 것이죠. 이 보이는 모든 것 속에 신의 흔적이 담겨 있으니까 그 속에서 한번 신을 찾아보자. 이게 자연신학이기 때문에 자연신학적인 탐구 방향과 자연과학적인 탐구 방향이 하나로 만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153페이지 제일 밑에 보면 엄밀히 말해서 자연신학은 신의 존재나 세상의 질서 등을 출발점으로 삼는다. 자, 일반적인 세계관으로서 154페이지 다섯째 줄 유신론의 참됨을 입증할 형이상학적인 증거를 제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을 설명하는데 이걸 형이상학적으로 설명을 할 때 이 자연에서 증거를 찾는 거예요. 그 설명할 수 있는 증거를 자연에서 찾아내는 거죠.
그래서 종교계에서는 자연을 통해서 신을 인식하고 설명하자. 근데 어느 정도까지 가능할까? 가능하다 하다면 어디까지 가능할까? 이렇게 이걸 이제 시도해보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크게는 세 가지 관점에서 이제 자연신학을 접근하는 거죠. 첫 번째는 이성. 인간의 이성이 과학의 도구이기도 하지만, 과학의 주체이기도 하지만 종교와 신학의 주체이기도 하다. 두 번째, 그러니까 이성을 탐구해보자. 두 번째는 뭐냐? 세상의 질서, 세상의 법칙과 규칙들. 과학만이 그걸 탐구하는 게 아니다. 종교에서도 그걸 탐구해서 그 속에서 한번 신을 발견해보자. 세 번째는 자연의 아름다움. 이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아름답다는 것을 그냥 우리가 생각하듯이 예쁘다, 보기 좋다, 멋있다, 이거는 아름다움의 아주 일부분이에요. 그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거기서 균형성, 완전성을 느낄 때, 균형미라고 해요. 균형미. 이것도 아름다움이고, 또 어떤 아름다움은 이게 아름답기보다는 보기 좋다기보다는 막 사람을 엄숙하게 해요. 이렇게 경건하게 하고 쭉 이렇게 옷깃을 여미게 하고, 이거 장엄미라고 그러죠. 장엄미. 그런 아름다움만 있는 거 했더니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게 이렇게 이게 호리병이 아니고 자기인데 십승지 분청사기 2조 백자예요. 근데 이게 주둥이가 삐뚤어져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 볼 때 저 보기 흉해, 안 좋아 그러는데 자꾸 보다 보니까 마음이 자꾸 끌려요. 그 한국의 그 초가집 그 처마 끝에 그 곡선, 그 저고리의 곡선, 그리고 탈춤을 출 때 이렇게 흐트러지는 것 같은데 다시 일어나면서 이렇게 불규칙한 것 같은데 그 속에서 아름다움을 느끼는 게 뭐예요, 이게? 불균형성의 비대칭성. 비대칭성.
동양의 미는 균형성이 아니라 아마 여러분 뭐 이제 건축학에서 나오지만 그 고디크 양식, 뭐 바로크 양식, 건축하는 하나의 스타일이 있잖아요. 또 바우하우스의 건축 양식은 거의 그 사각형, 직사각형의 그 균형성을 강조하는데 구상적인 것만이 아름다운 게 아니라 여러분 피카소 그림 보세요. 한 사람이 눈은 여기 있고 한쪽 눈이 여기 붙어 있어요. 코는 이렇게 찌그러져 있고. 그럼 그런 그림은 찢어버려야죠. 근데 그게 수천억 원씩 하잖아요. 왜? 구상이 아니에요. 비구상. 그러니까 이 아름다움이라는 것 자체가 비대칭성이라는 것은 이것 대칭성 밑에 있는 게 아니라 대칭성을 넘어가는 거예요. 불균형을 통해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거. 우리 한국인의 미의 기준은 비정형성이에요. 아시메트리라고 그래요. 서양의 미는 균형성 속에서 미적인 감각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데 이 동양적인 우리 한국적인 것은 이게 탈춤 추다 보면 술이 취한 것 같은데 그 불균형한 것 속에서 아름다움을 찾아내. 이것도 어떤 도공이 졸다가 실수해서 이렇게 툭 건드려서 쓰러졌으면 망치로 깨버리잖아요. 근데 그 사람은 자기가 만든 것 중에서 이것을 가장 귀하게 여겨. 왜냐하면 마지막에 자신의 예술적인 혼을 거기다가 불어넣어서 이걸 손으로 기가 막히게 탁 쳐서 5도 정도 싹 기울이는 거예요. 미륵 보살 반가상. 여러분 그거 일본에서 훔쳐갔지만 부처가 이렇게 있는 서양 부처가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턱을 괴고서 이렇게 앉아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손의 삼각형과 다리의 삼각형 이게 이렇게 하고 삐뚤어져 있는데요. 그 삐뚤어지는 곡선이 예술의 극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름다움이라는 게 산에 가보세요. 서양의 나무들은 쭉쭉 뻗어 있는데 한국의 소나무는 어느 하나도 똑같은 게 없어. 다 꼬불탕 꼬불탕 꼬불탕. 근데 그 굴곡 속에서 아름다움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아름다움이라 자연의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결코 어떤 우리가 생각하는 미적인 기준을 넘어서 있다. 그래서 그 아름다움 속에서 신의 존재를 탐구해 나가는 것, 이게 바로 자연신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는 우리의 그런 감성이 많이 열려야 돼. 그 이성적인 사고를 가지고만서는 그 미적인 차원을 느낄 수가 없는 거예요. 감성의 영역이기 때문에. 자, 먼저 이제 그래서 자연신학이 신의 존재를 자연에서 느끼는 방식이 세 가지인데 첫 번째가 이성이다. 첫 번째 이성인데 인간의 이성에 초점을 두는 거예요. 자, 피조물 가운데 신을 인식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것도 신을 인식할 수 없어요. 이 칠판이 신을 알 수가 없어요. 신이 만들었을지라도 나무가 신을 인식할 수가 없어요. 신이 나무를 창조했지만 나무는 신을 알 수 없죠. 근데 자기를 만든 존재를 인식할 수 있는 것은 최고의 피조물. 누구예요? 인간이에요. 인간의 이성만이 신을 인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기독교 신학자는 뭐라고 그랬냐면 창세기 1장과 2장에 대해서 논하면서 154페이지 밑에서 셋째 줄, 피조물의 최고봉은 인간성이다. 인간이다. 인간성은 결국 무엇으로 설명하느냐? 인간의 이성이에요. 이성적인 능력. 인간의 이성적인 능력 속에 신의 흔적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이것을 삼위일체적인 아날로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그래요. 신이 인간을 자신의 모습을 닮아서 모습대로 만들었다. 그러면 인간에게 신의 모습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 모습이 뭐냐? 인간만이 신을 알 수 있는 것. 그 능력이 바로 신의 모습이라는 거죠. 신의 형상을 닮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정신은 신을 인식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자연을 이렇게 볼 때 자연 속에서 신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인간이. 그 바로 그 영역이 이성의 영역이다. 그래서 그 어거스틴이 그 De Trinitate, 삼위일체에 관해서 이제 그 삼위일체에 관해서는 책 속에서 창조주의 이미지는 인간의 이성적이거나 지적인 영혼에서 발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신의 이미지가, 모습이 인간의 이성적, 지적인 모습 속에 그 흔적이 남겨 있다. 이게 자연신학이에요. 첫 번째 초기적인 자연신학. 그래서 밑에 밑에 보면 신의 형상에 따라서 이성과 지성을 사용하여 신을 이해하고 바라보도록 창조되었다. 그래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인간 마음속에는 자꾸 어떤 미지의 완전한 존재를 자꾸 생각해요. 그걸 자꾸 의지하고 자꾸 거기에 관심을 갖게 되는 그런 욕구들이 모든 인간에게 있어요. 왜냐하면 인간은 연약하거든.
동물보다도 연약해. 유한하고 한계가 있어. 그러니까 자기가 부족하다는 걸 알아. 그래서 그 부족한 것을 채우려고 하는데 자기 힘으로 안 되니까 어떤 것에 자꾸 의존하게 돼. 그 의존하는 감정 중에 가장 강력한 것, 이게 신이라는 거예요. 그 모든 인간은 본능적으로 신을 생각하고 의지하고 있다는 거죠. 그게 인간 안에 있는 신의 흔적이다. 이성 속에 있다. 이게 자연신학의 첫 번째 출발점이죠. 두 번째는 세상 질서. 인간은 자신의 이성을 가지고 이 세상의 질서를 탐구할 수 있어요. 이게 과학이 아닙니까? 과학이 발전한 것은 다른 동물들과 달리 인간은 자연 질서를 발견하고 탐구할 수가 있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그 자연 질서를 쭉 탐구해 보니까 너무나 기가 막힌 거야. 이 빛이라고 하는 게 종교에서도 빛을 얘기해요. 처음에 빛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빛이 모든 것의 근원인데 과학에서도 보니까 빛을 통해서 모든 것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이 빛의 원리가 이 만물을 움직이는 근원적인 원리가 될 수 있다는 거지. 자, 폴 킹원이라고 하는 물리학자, 신학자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여기 156페이지 빨간색 넷째 줄. 우리의 정신과 우주 사이에 내부적으로 경험하는 합리성과 외부적으로 관찰하는 합리성 사이에는 서로 통하는 게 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 안에 있는 이성과 밖에서 움직여지고 있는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이 합리적인 모든 원리들, 내 안에 있는 이성의 법칙과 밖에서 움직이는 합리적인 법칙들 사이에는 뭔가 통하는 게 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신의 흔적이 있다면 이 밖에 있는 세상 질서 속에도 신의 흔적이 있다. 거기서 신을 발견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정신과 세계의 정신은 나누어져 있는 게 아니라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느끼는 것과 이 세상이 움직여지는 것, 마치 하늘에서 별이 움직이는데 가만히 보니까 그 별 혼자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나의 인생이 같이 움직여요. 그래서 우주의 움직임과 인간의 움직임이 연결됐다는 게 바로 주역의 원리예요. 이게 서양에서 뭐예요? 점성술.
별자리의 움직임이 나의 삶의 운명과 연관되어 있다는 거야. 그 작은 별의 움직임이 나에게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사주팔자 보고 다 하는 게 그게 다 뭡니까? 결국은 인간의 운명과 우주의 운명이 맞물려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의 정신에 자리한 합리성과 우리의 눈에 실재하는 것으로 보이는 세상 질서 사이에는 뿌리 깊은 합치성이 있다. 이게 바로 세상의 질서 속에서 신을 발견하는 자연신학의 두 번째 방법이죠. 그래서 영국의 이론물리학자 디렉, 파울 디렉이라고 하는 사람이 1931년에 합리성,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합리성과 자연 질서 사이에 연결된 통일성, 합치성이 존재한다. 그 예로 전자의 운동을 규명하고자 만든 방정식의 수수께끼 해법을 제시하죠. 이 방정식에는 두 가지 해법이 있는데 양에너지를 적용한 것과 음에너지를 적용한 것인데, 음에너지의 경우에는 양극을 띈다는 점을 제외하고 모든 면에서 전자와 동일한 입자가 있다. 그러니까 음에너지에도 양에너지의 입자가 있다는 거죠. 자, 이런 것을 통해서 결국은 인간 안에 있는 어떤 합리적인 사고가 자연질서 안에서도 움직이고 있다고 하는 하나의 사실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자연신학에서 신의 존재를 발견하는 또 하나의 자리가 어디냐? 자연의 아름다움. 157페이지 밑에서 두 번째 단락. 한스 우르스 폰 발타자르, 이제 그 카톨릭 신학자죠. 그는 20세기와 18세기로에게 로마 카톨릭과 개신교의 관점에서 자연신학에 큰 공헌한 사람이에요. 자, 그 사람은 피조물의 자신의 아름다움을 나타냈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신의 존재를 발견하게 된다고 하는 거죠. 피조물의 아름다움. 자, 그 성서에 보면 그런 내용이 있어요. 시편인가 거기 보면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해와 달과 별을 내가 보는 거예요. 우주의 그 광대함과 무한함과 아름다움을 가만히 보면서 그것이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 신에 의해서 창조됐다는 걸 경험하죠. 그 무한하고 광대한 우주 질서 속에서 신의 흔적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게 너무 아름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그냥 눈에 보기 아름답다는 한 것보다는 너무 완전하다는 그 완전성을 말하는 거죠.
자, 이런 내용은 여기 159페이지에도 또 나타나죠. 빨간 줄 봅시다. 빨간 글자로. 우리가 물리학 이론에서 찾아내는 아름다움은 극히 부분적인 거예요. 물리학, 과학에서는. 다른 말로 하면 단순성과 필연성의 아름다움, 완전한 구조의 아름다움, 모든 것이 잘 들어맞는 아름다움, 아름다움도 많죠. 또 바뀌지 않는 아름다움, 불변하는 아름다움도 있어요. 논리적 엄격성의 아름다움이다. 귀하고 고전적인 아름다움, 또 비극에서 발견되는 아름다움, 그런 부분적인 것들인데 자연 질서 속에서는 이러한 아름다움을 넘어서는 신의 아름다움이 내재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자연신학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 관점에서 자연 질서 속에서 신의 존재를 이제 검증하려고 하는데, 종교계와 신학계에서 자연신학을 또 반대하는 움직임이 나타나요. 왜냐하면 신이라고 하는 것을 피조세계에서, 이 자연 속에서만 발견하려고 하는 그 시도 자체가 잘못됐다고 하는 움직임인데, 그 대표적인 사람이 종교계에서는 칼 바르트라는 사람이에요. 칼 바르트. 지금까지 많은 종교학자들과 신학자들이 나타났지만 전부 칼 바르트를 위해서 준비했던 준비 과정이고, 이 칼 바르트 이전과 이후를 다 통틀어서 이 칼 바르트가 결국은 종교, 다시 말해서 기독교계, 신학계에서는 최고봉이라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 현대신학의 아버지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신학자 칼 바르트는 그 당시에 자연신학이 막 유행하고 있었어요. 자연 속에서 신의 존재를 막 밝혀내려고 하는 것. 근데 철저하게 그 움직임과 부딪혀서 반대하면서 논쟁을 일으켰죠. 자연신학을 반대하는 논쟁을 일으켰어요. 자, 왜 그랬냐면 여기 보면 이미 신은 끊임없이 자신의 모습을 직접 드러내는데, 인간을 향해서 자신의 모습을 직접 드러내는데 굳이 자연 속에서 신을 찾을 필요가 있겠느냐? 자연 속에서는 직접 신을 만날 수 없다는 거예요. 왜? 자연은 제1원인이 아니고 제2원인이기 때문에 신의 흔적만을 나타내는데 그 속에서 신을 직접 만나기는 어렵다. 그래서 자연신학을 비판하면서 정반대로 계시신학을 강조한 거예요.
그래서 신이라고 하는 존재는 철저하게 인간이 이성적으로 아니면 자연 속에서 아름다움 속에서 접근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신을 알 수 있는 길은 딱 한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무엇일까요? 인간의 의지와 노력과 힘으로는 알려질 수 없는 게 신이지, 인간이 발견한다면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신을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냐? 신이 자기 자신을 스스로 인간에게 알려준다는 거예요. 이걸 계시라고 그래요. 신은 자기를 우리에게 나타낼 때만 우리가 알 수 있지, 그 외에는 신은 닫혀져 있다. 그러면서 신의 모습을 찾으려고 하는 자연신학을 정면으로 부인하면서 반대했던 사람이 칼바르트입니다. 다음 시간에 이런 내용을 가지고 계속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